최근 인기리에 방영 중인 드라마 신랑 수업에서 동완과 윤아의 갈등이 드라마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극중 로맨틱한 관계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아온 두 캐릭터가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긴장감 넘치는 전개를 맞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두 사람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사건의 발단은 윤아의 과거 전 남자친구로부터 협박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전 남자친구는 그녀에게 민감한 사진을 공개하겠다고 위협하며 심리적 압박을 가했습니다. 이 사건은 윤아 개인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을 뿐 아니라 동완과의 관계에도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평소 밝고 자신감 넘치던 윤아는 이번 사건 이후 외부의 시선과 사회적 압력 속에서 혼란스러워하며 자신의 불안과 두려움을 숨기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동완 역시 그녀를 믿고 지지하고 싶지만 사진이 유출될 경우 둘의 이미지와 관계가 심각하게 손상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둘 사이에는 서서히 균열이 생기고 신뢰를 잃어가는 모습이 그려지면서 시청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윤아는 동완에게 자신의 상황을 털어놓으려 망설이지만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점점 멀어지는 듯 보입니다. 한편 이 사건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도 뜨거운 논쟁거리로 떠올랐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러한 갈등이 극적인 전개를 위한 장치일 뿐이라고 주장하며 두 사람의 관계 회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면 다른 팬들은 이 사건이 두 사람 사이에 더욱 깊은 갈등을 불러올 수 있다는 우려를 표하며 드라마의 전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갈등은 윤아 캐릭터의 성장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진정한 사랑을 위해 싸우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완 또한 윤아의 아픔을 이해하고 함께 극복해 나가는 모습을 통해 더욱 깊은 관계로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앞으로의 전개를 손꼽아 기다리며 이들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에 대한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신랑 수업의 이러한 갈등은 단순한 드라마적 장치가 아니라 삶의 진실성과 관계의 복잡성을 탐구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인생에서 마주할 수 있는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지, 그리고 사랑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담아내고 있다는 점에서 이 드라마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시청자들은 윤아의 자신의 과거를 받아들이고 동완이 그녀에게 진정한 힘이 되어주는 모습을 통해 두 사람의 관계가 다시 회복될 수 있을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국 신랑 수업은 동완과 윤아의 갈등과 성장을 통해 사랑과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시합니다. 복잡하게 얽힌 감정과 갈등 속에서도 시청자들에게 몰입감을 선사하며 각 인물의 내면을 세밀하게 탐구하는 이 드라마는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두 사람이 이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을지, 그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입니다.